첫 번째 제보는요. 민기가 스킨십이 많아졌어요. 요즘 들어 민기가 자꾸 저를 만져요 라고 하는데, 아,
오? 너 요즘 누군데?
아, 아,
아, 두, 두 분께서 제보한 내용이래요. 민기 씨.
아, 두, 두 명이에요?
두 명이래요. 자, 기회는 두 번입니다.
한 명은 알겠는데
일단 한 명 해봐. 한 명 누군데?
김홍중 씨요.
그리고 한 명은 누굴까요?
아, 한 명을 모르겠는데? 한 명 누구지?
내가 봤을 때는
네.
우영, 우, 우영인가?
어, 김홍 홍중이 형은 맞나 보다. 어. 내가 봤을 때는 종호인가?
아니, 종호는 안 만져. 아, 이게 <laughs> 말이 이상한데.
아, 맞아.
<laughs> 아, 스킨십, 스킨십.
<laughs> 우영이?
지금.
우영이? 아, 여상이?
우영이 아니면 산인데?
자, 한번 도전해볼까요?
아니야, 근데 이런 말을 할 때는 약간 우영이랑 산이가 이런 말을 굳이 할 것 같진 않아.
그래?
어, 홍중이 형은 그런데.
홍중이 형이랑 한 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?
네. 네, 두 명이에요.
홍중 우영 아니면 홍중 성화일 것 같아.
너가 더 잘 알잖아. 너가 만져봐서.
그런가요? <laughs> 그러니까요.
어, 홍중 아 <laughs>
<laughs> 목이 매, 목이 매 결정하니까.
<laughs> 아, 감격해. 네.
자,
홍중 우영으로 가겠습니다.
오.
정답은요? 정답입니다.
오!
와, 아, 홍지웅 씨 말로는요, 민기 씨가 다정함을 어필할 때 짓는 표정이 있대요.
이 표정이요.
아, 지금 윤호 씨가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? 이런 표정을 짓는데요.
아니,
하고서 만진다고 합니다.
아니, 아니, 아니. 약간, 약간 눈을 조금 더 눈웃음 해야 될. <laughs>
<laughs> 아, 그런 식인데
네.
예.
우영 씨는 왜 자꾸 만지시는 건지 궁금하다네요.
아, 이, 이게 이제 우영이랑 저랑 이제 매니저님이랑 세 명에서 F랑 T의 차이를, 제가 근데 완벽한 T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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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뭐예요, 엠비티아이가?
그 엠비티아이가
제가 이엔티피예요.
네. 오, 윤호 씨는요?
이엔에프제이요.
아, 오.
그래서 이제 뭐 이런 말이 서운하다.
응.
그래서 아, 그럼 내가 한번 F가 돼보도록 할게 해서 이렇게 하는데 또 싫어하더라고요.
뭐지?
네, 어찌할지 모르겠습니다.
어. 와, 그, 그걸로 한번 변화를 주고 싶었던 거군요.
네.
와, 이게 또 이렇게 또 멤버들이 또 제보까지.
그리고 다정 한 척이 아니라
와우.
네.
다정한 거예요.
어, 일단 제가 멤버가 아니어서 저도 잘 모르겠는데 맞나요?
네.
어, 근데 아무도 다정한 척 한, 한다고 하진 않았는데.
<laughs> 어, 어, 발로 뭐 누가 쳤나요?
네, 다정한 것 같습니다.
아, 다정하다고 합니다.
네.
그 멤버 왈, 멤버 왈인 거잖아요.
네. 네네네.
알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제보 갈게요. 윤호님, 요즘 따라 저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은데 저를 좋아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해요. 라고 보내주셨어요.
누굴 저 좋아하는?
한 분이에요. 본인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좋아하는 이유가 궁금하다고 제보를 해주셨어요.
난데?
넌 아니야.
그래? 오케이.
어, 아니 누구지?
<laughs> 넌 아니야.
아니, 아니 근데 저는 모든 멤버들한테 조금 다 똑같이 하기는 하는데,
자, 두 번의 기회가 있어요. 근데 유독인가 봐요. 유독.
윤호?
요즘, 요즘 따라.
아, 요즘
네.
그러면 저는 그 중복은 없을 거 아니에요. 아까 이제 민기한테 우영이랑 홍중이 형이 했으니까 둘은 배제해야 되는 거죠.
아, 중복은 없습니다. 네.
어, 오케이.
그러면 저는 음, 산이 산이로 하겠습니다. 이런 말 이런 말은 산이가 할 것 같아요.
두 번의, 두 번의 기회입니다.
뭔가 뉘앙스가.
자, 정답입니까?
네, 산입니다.
틀렸습니다. 자, 마지막 기회예요.
누구지?
이분이 되게 느낀대요. 요즘 따라 본인 <laughs> 이거
잘못 느끼는 것 같은데.
이상
오, 지금 오해하고 있는 거네.
<laughs> 오, 오보입니다.
오해하고 단단히 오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.
어, 이거 잘못 느끼고 있는 것 같은데.
오보입니다.
저는 그러면 마지막으로 종호로 하겠습니다.
네. 종호 씨 정답인가요? 정답이래요.
오.
왜 종호 씨라고 했어요?
약간 이런 뉘앙스의 말을 할 사람이 종호랑 산이밖에 없어요.
아, 어, 지금 궁금한 게 그래서 종호가 좋은 이유 세 가지를 말할.
약간 왜? 제가요?
<laughs> 네.
<laughs> 좋아.
아, 근데 이게 잘못 느끼는 건가요? 요즘 따라래요. 요즘 따라.
아니 오히려 저는 요즘 따라 종호가 저를 좋아한다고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.
어, 쌍방이네요.
썸, 썸, 썸인가요?
<laughs> 두 분은 무슨 관계신가요?
아, 아, 네.
<laughs> 서로. 어.
<laughs>
아, 근데 또 여기 또 종호 씨가 귀여워하는 멤버로 민기 씨를 뽑았대요. 축구 게임 할 때 귀엽다고. <laughs> 민기 씨가 귀엽대요.
이 친구, 이 친구가 막내거든요.
네.
이 친구가 밥 먹다가 이렇게 와가지고 막내인데 민기 귀여워 <laughs> 이러면서 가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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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럼 기분이 어때요?
네?
이 자식 이러고 가요?
어, <laughs> 여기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, 아, 알겠습니다. 멤버의, 어, 멤버를 좀 보호하는 차원에서 여기까지 할 텐데 종호가 좋은 이유 세 가지 말한
음, 네, 네. 그럼 알겠습니다. 그럼 종호는요.
첫 번째.
네, 우리 종호는요.
네.
음, 귀엽지만 귀엽지만 조금 어 약간 든든한 맏형 같은 그런 네, 든든함을 주고요.
없지만 but. 오. 네, 두 번째.
그리고 잘 먹고요.
잘 먹고요. 세 번째.
네, 잘, 잘 자고요.
좋은 점인데요. <laughs> 좋은 점이에요.
잘 자고 건강하다는 거네요.
에, 건강하다는
아,
아, 그게 제일 큰 장점이죠.
거죠. 네.
<laughs> 건강하다는
네.
그래서 합치면은 잘 먹고 잘 자는 귀여운 동생이다.
거. 근데 어, 어, 귀여운
<laughs>
네.
맏형 같은 동생이다.
네, 맞습니다.
어, 알겠습니다.
네.
자, 세 번째 제보 갈게요. 민기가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는데 잘 먹어요. 라고 두 분이 제보를 해주셨어요.
어.
박송아요. <laughs> 박송아, 아, 누, 누구지?
그리고요. 또 두 분이에요.
여상인가?
그치, 남은 산이나 여상인데.
아, 성화 형이랑 여상이요.
정답입니까? 오, 다이어트 중인 건가요?
아니 이게 <laughs> 그러니까 말, 마, 제가 한 육 킬로그램 정도 뺐어요.
네. <gasps> 오.
아, 진짜로?
네, 복귀. 아, 너, 나, 나 엄청 놀렸잖아요.
그니, 아, 그렇게 좀 빠지긴 했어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근데 육 킬로그램 정도까지는 몰랐는데.
그러니까 제가 제, 저희가 제주도 촬영을 이제 갔는데 윤호 씨가 저 이제 사진 이 아,
응. 응. 네. 찍어줬는데.
아, 공항 사, 아, 그
올라온 걸 보고
어.
공항 사진 올라오고.
아.
온 걸 보고 야, 너 뚱땡인데 <laughs> 야, 너 돼지가 됐다고 해서 충격을 받고
네. 살이 너무 쪘다. 어, 어. 살을 뺀 거예요.
아, 빠지긴 했다. 음.
육 킬로그램를 빼고 이제 왔는데 아, 좀 더 뺄까?
<gasps> 와. 응. 아, 고민하고 있는.
하고 하는데 이제 멤버들이 계속 저녁 때 뭘 먹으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먹는데 이제 성화 형이 옆에서 어 민기 또 먹어?
음. 네. 아.
아 민기 또 먹어? 예, 이래가지고
<laughs> 아, 또 산 씨는요, 민기 씨가 자꾸 한 입만 하면서 뺏어 먹는다고 제보를 해주셨었대요. 이게 사실인가요?
내가 문제다. <laughs> 내가 문제다.
<laughs> 어, 자, 그럼 그거 정의를 해봅시다. 민기에게 다이어트란?
오.
어 몸에 좋지만 굳이 할 필요는 없다.
어, 건강을 위해서는 필요하지만,
어.
예.
근데 맛있는 걸 또 즐기는 게 또 행복이니까.
행복을 위해서.
그쵸. 아, 이거 또
요즘 먹는 게 너무 좋아졌어요.
인정.
맞아요. 다이어트 하다 보면 자, 마지막 제보 갈게요.
네요.
윤호는 너무 귀여워요. 너무 귀여워서 전생에 골든 리트리버였나 였었나 봐요.
어, 이거 산인 것 같아요. 네, 이거는 맨날 산이가 저한테 이제 맨날 밖에서, 아 이제 저한테 하는 게 아니라 맨날 밖에서 아 우리 윤호는 골든 리트리버 같아, 강아지 같아 계속 이입을 해요.
정, 네. 하는 말이에요? 네. 어, 아, 다른, 그러니까 본인에게 직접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정답입니까?
네. 네.
정답입니다.
우리 잘 맞춘다.
그러니까 저희가 뭐가 그렇게 귀엽냐 여쭤봤는데 그냥 다 귀엽대요.
그니까요. 음. <laughs> 그런가 봐요. 제가 귀엽나 봐요.
<laughs> 그럼 두 분 눈에 귀여운 멤버는 누구예요?
저 저희의 원래 애초에 귀여웠던 이미지의 멤버가 원래 산이에요.
네.
네, 산이에요.
어.
원래 산이가 지금은 이제 무대에서 막 눈 뒤집고 막 하지만 좀 데뷔 초창기 때는 막 예, 큐티를 막 이제 인형 가지고 놀고.
네. 네. <laughs> 네. cute를 맡고 있었군요. 어. 음, 어.
네. 원래 저희가 이렇게 원년 멤버예요.
오. 네.
그래서 산이가 들어왔을 때 이제 동갑인 멤버가 저희 둘밖에 없어서 초반에 저희를 진짜 많이 쫓아다녔어요.
네. 네.
맞 기억나시죠?
어, 애교가 좀
네, 맞아요, 맞아요. 애교가 많아요.
네.
네.
있나. 그래서 어떻게 보면 큐티를 맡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인정하는 귀여움인 거네요. 어떻게 보면.
그렇네요. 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미션은 성공했죠.